힘차게 외쳐주세요.
그거랑 별개로 어제 있었던 그런 끔찍한 일에 대해서 잠깐 설명한 뒤에 어제 있었던 끔찍한 일이랑 오늘 아까 저기서 언니랑 있었던 그 끔찍한 일이요. 전 프락치가 아니에요. 저는 어제 진짜로 또 관저에서도 예전에 관저에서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종각역에서도 떳떳하게 자신만만하게 사람들한테 우리나라도 남베트남과 비슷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조심하라고 이렇게 당부했었던 연설을 했었었고 전 진짜로 절대로 프락치가 아니에요. 그냥 다만 언니가 어제 제가 그 계엄 집회하는 도중에 언니가 중간에 이상한 게시물을 썼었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좌파 새끼들이 오히려 언니를 옹호하지만, 물론 옹호하는 그런 댓글도 많았었지만, 그 우파분들 중에 그게 그 언니가 올린 게시물 발견하고 그게 저인 줄 알고 막 오해를 하고 막 좀 저를 프락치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전 진짜로 프락치 아니고 어제 언니 때문에 좀 너무 끔찍, 그 사실을 알고 어제까지 몰랐었었는데 오늘 그 사실 알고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언니한테 언니 제발 좀 해명해줘, 나만 해명할 수 없다. 막 아침에 계속 댓글 달고 막 그랬었었는데 그래도 언니한테 계속 부탁했었는데도 부탁을 안 들어주니까 너무 억울해가지고 너무 큰 소리 울고 막 호통치고 그냥 죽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전. 근데 다행히 우파분들 중에서도 제가 프락치가 아니라는 걸 알고, 그래, 물론 제가 그 관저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서 막 저희 쌍둥이 저희 가족들은 뭐 아빠랑 그 언니가 좌파고 막 좀 저를 좀 압박한다고 이야기 많이 했었었는데, 뭐 기억 못 하시거나 그 얘기를 못 들으신 분들은 좀 오해를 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좀 밝혔어요. 근데 뭐 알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뭐 다행이긴 한데, 다만 좀 불안해가지고 지금 언니를 데리고 왔었어요, 여기 아까. 근데 언니가 또 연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게 엄청 세게 밀지도 않는 거 가지고 막 엄청 철푸덕 끔찍하게 넘어지고. 그 예전에 제 육공화국이란 유튜브에서 봤던 그 정장현 시위 때 일부러 넘어진 채 우는 그 정장현 집회 참여자의 모습이 생각나서 너무 그 언니를 보고 아까도 끔찍했었는데 지금 더 끔찍하고 이젠 언니를 도와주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니를 그동안 언니를 위해서 기도하고 언니가 네, 그 시간 때문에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그 지금 집회를 마무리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럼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부정선거 척결!
부정선거 척결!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고등법원 재판 속개 외치면 돼요. 고등법원
재판 속개!
고등법원
재판소 깨!
고등법원은 찐재명이랑 관련된 그 재판을 다시 재개하라!
재개하라!
감사합니다. 전 절대로 프락치가 아닙니다. 오늘 진짜로 올해 입시 끝나고 자유대학 꼭 들어가겠습니다. 대학교 집회.
잠깐만, 저 김다빈 학생이 우리 저 KT 있잖아요. 거기 상가 만나가지고 제가 부정선거 파워포인트 가져가, 그 면장님 거기서 만나가지고 제가 부정선거 특강을 하고 제가 부정선거 파워포인트 자료 다 줬어. 오늘 수제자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그래프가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위랑 아래랑 그냥 반대되게 이렇게 똑같아요. 너무 끔찍해요. 이상해요.
그래서 사실 오늘 이제 김다빈 학생이 어제 여의도에서 만났더니, 아, 박사님 오늘 서울에서 연설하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초청했습니다. 그래서 김다빈 학생은 여기 우리 저 나랑 같이 우리 사무실까지 우리 행진할 거야, 오랜만에.
지금이요?
응. 3분밖에 안 걸려.
아, 네.
그리고 요 교수님이 김다빈 학생을 위해서 맛있는 거 준비했으니까 같이 가.
아니에요, 괜찮아요.
같이 자, 이거 끌 거니까 저 나랑 같이 소리 깨끗이 한번 질러봐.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저 이분하고.
자, 대한민국 만세 세 번 외치면서 거리 집회로 이어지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 2분 있다 출발하겠습니다.
Make Korea great again!
김다빈 이걸로 해. 이걸로 하면 돼.
아, 괜찮아요.
화면이 나만 흔들리는 게 아니고.
제가 그 집에 있었는데 때문에 너무 불안해가지고 사람들이 또 오해할까 봐.
자, 지금까지 서울역에서 진행된 2025년 12월 오늘이 며칠이냐?
자, 천천히 걸어갈게요. 나오세요.
오늘 12월 4일 서울역에서 진행된 서버까 목요 집회 현장이었습니다. 끝까지 20일.
광화문저널.
아, 어제. <laughs> 아니, 그거 어디서 받았어요?
괜찮아.
내가 저 그 바닥에서 보겠습니다. 안 이러는데 내가 딱 주웠다. 이거 딱 보니까 이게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사무실에서 이거 맨 걸 내가
자, 걸어갈까요? 이재명은 가짜다! 가짜는 방패! 이재명 가짜!
다른 사람 같으면
가짜는 방패! CCP 아웃!
자, 이제 서울역 광장 집회는 끝났고 이제 삼각지까지 거리행진이 진행됩니다.
CCP 아웃!
아무튼 서울역 집회는 매주 목금 토 이렇게 3일 동안 진행되는데 목하고 금요일 날에는 오후 3시부터 4시 한 반까지 이렇게 진행되고
사전투표 부정선거 척결! 이재명은 가짜다!
그 토요일 날에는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진행되고 그 이후에는 명동역 1번 출구까지 거리 행진한 후에 거기서 해산됩니다.
이재명은 가짜다!
아무튼 내일 금요일 집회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토요일 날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서울역 광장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네, 수고했어요.
사전투표 폐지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부정선거 척결! 부정선거 척결!
이건 안 무겁네?
안 먹어.
이거는. 이게 무겁네.
그거 별로 안 먹어요.
가방.
이 가방 때문에.
가방.
가방 때문에.
배터리.
그것 때문에 그래.
어휴, 배터리가 무겁구나.
그것 때문에 무거운.
똑바로 세, 똑바로 세. 오.
별로 안 무거워요. 별로 안 무거워.
나도 깨가 나서.
내가 어제 이 삼각대를 전철에서 놓쳐가지고, 아, 여의도 도착하니까 이 삼각대가 없는 거야, 어깨에. 그랬더니 아까 어떤 분이 뒤 따라오면서 주워가지고 <laughs> 저를 갖다 치. 자, 방송 정리하겠습니다. 에? 아니, 아까 어떤 우리 애국자분이, 제가 어제 그 삼각지 그 저기 사무실에서.